안 구독 따봉. 매일 저녁 8시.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럭키블럭 레이스를 통해 아이템을 파밍한 후 PVP에 승리해서 더 좋은 조건으로 럭키블럭, 포켓몬 럭키블럭을 캐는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바리안!
아따, 여긴 어디 안 누구.
헤헤헤헤. 바이. 좋았어. 나 오늘 초록색 간다. 오!
아, 뭐야. 아야, 원래 하던 대로 해.
야! 아, 초록색! 아, 잠시만. 왜 노란색으로 가, 오랜만에.
와, 저 인성 보소. 내가 맨날 같이 가주는데, 이번에는 그냥 자기 혼자 가네. 이게 뭐냐. 바로, 그지.
이상한 말 또 하지 마라. 이상한 말 또 하지 마라. 맨날 또, 바로 BBD 하면서. 이상한 말하고 막.
<laughs>
처음 들어본 말하고.
어? 어?
아, 뭐 별로 좋은 거 안 나오네.
넌,
그 다음에 오늘 럭키블럭은 나선형 럭키블럭입니다.
죽었다.
와, 이거 노예숲에 있으면 완전 좋을 텐데. 이 현수막. 하지만 없어요.
아!
어? 아니야. 이 칼로 잡으면 안 돼. 이건 바바리안의 상징. 뭐?
내가 던진 수류탄에 내가 맞았어.
아, 무한? 아, 있다. 넌 끝났어. 넌 끝났다고.
음.
넌 끝났어. 좋아. 계속 럭키블럭 레이스. 너는 끝났어. 내게 아주 좋은 PVP 무기가 있으니까. 알겠니? 넌 끝났어.
예.
넌 끝났어. 아, 이거 cannonball 먹자.
이렇게.
아, cannonball. 뭐?
아니야, 미안.
아니, 뭐가 미안하고 뭔데? 좋아, 갑시다.
아니야, 미안. 레이스만 이겨도 어차피, 이게 주 목적은 포켓몬 배틀이니까 레이스만 이겨도 돼.
이긴 게 더 유리하지 않냐? 아, 또,
럭키블럭 하나 안 캤다. 일로와, 빠꾸해라.
뭔 소리야? 나 캤어.
럭키블럭 하나 있는데?
어디?
뒤에, 진짜 있어.
어디, 같이 가.
기다려봐.
어디? 나 캤는데, 다?
하나 있어.
어디? 뭐야?
저기 뒤에 있어, 뒤에. 거짓말이 아니야, 진짜 있어.
뭐야? 내가 안 캤나? 아니, 가끔마다 댓글에 보면은 안 캔 럭키블럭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런 거였구나. <laughs> 절대 이기려고 하는 그런 럭키블럭을 안 캐는 게 아니라 까먹어서 안 캔 거예요.
와우, 범죄자 369.
까먹어서 안 캔 거예요. 아, 뭔 소리야. 정말이에요. 아, 그렇게 가지 말라고 내가 몇 번 말했어. 어?
아, 이게 뭐, 난 파쿠르 하기 싫어.
아니, 파쿠르 해. 아!
자신이 없어.
렉 걸렸어. 오케이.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자신이 없어도 해야지. 어?
자신이 없어도 해야지. <laughs> 예. 바바리안의 힘을, 어! 짜! 휙 피하고, 좋아.
오, 뭐야? 나 책 엄청 많은데 포션까지 많아.
근데 포션 사용 금지죠?
인챈트 포션.
뭔 소리야? 그것도 됐었니?
그거 되지.
오케이.
인챈트 그건데.
너 돼지. 좋아.
나 말랐네.
말은 돼지.
마른 돼지 이거 뭐야?
어? 나이스.
말 그거 어디서 들어가고 들어오면 들어왔는데.
말은 돼지? 오매한 뜻이지. 야! 달려! 자, 내가 더 빠르다. 아닌가? 와, 잠시만, 엔더진주!
아닐걸?
야! 야!
한순간.
아!
아유, 좋아. 엔더진 파워.
아, 뭐야! 와. 와, 엔더진주. 와, 와, 근데 가면 왜 이렇게 많아?
와우. 빙.
와.
이 검이 뭔 줄 아냐? 이 검이 뭔 줄 알아?
무슨 검?
One hit KO.
뻥치네.
알았어. 그렇게 혼자 생각해.
와, 저렇게 오네. 아, 나 바지 놓고 왔어. 그 짧은 순간에 판단이 좀 잘못했네. 야, 신속 있게?
그래, 아니, 없이 하자.
없이 하자, 그래. 응. <laughs> 뭐 있으면 내가 불리한데.
어차피 내 신발 자체에 버프가 있어서 상관없어.
자, 가자. 오케이. 오늘, 여러분들, 오늘 이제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PVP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일단 굉장히 불리해 보이는데?
오우! 저 맞으면 골로 간다.
아, 이거 그러니까. 나 여기만 있을 거야.
나 잠깐 배고픔 달아. 타임.
됐어?
야, 고기 꺼내고 있어. 아, 뭐야, 고기 없어졌어. 한순간, 됐어. 뭐야, 저 타임.
왜! 그런 거 없어!
어디, 나 죽지 마라, 제발.
나! <laughs> 아! 아!
와우.
너는 활에 활만 있다는 그런 방심을 했죠. 어, 뭐야? 아!
순간.
한순간, 한순간이야. 한순간이지, 정말.
아.
아.
와, 나 한 번의 실수로 인생이 종쳤다.
예. 예. 역시 여러분들. 아, 활만 있는 줄 알고 저기 뒤에 숨어있는 걸 활용했죠.
물론,
역시 게임도 머리가 필요해요.
<laughs> 아니, 넉백 발랐네. 미안. 오케이, 그러면은 아침 만들고.
빨리 각자 자리에서 뽑도록 합시다.
저리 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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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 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럭키블럭 뽑도록 하죠. 그 다음에 이거 어느 시청자? 시청자라 해야 되나? 시청자분의 피드백을 받았는데 맵이 맨날 똑같아서 똑같이 하는 것 같아요. 멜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도 맵 새로 하자.
응? 안 돼.
<laughs> 아, 왜? 왜? 아, 왜? 하자.
아, 싫어.
좋아. 오! 와!
어?
올백각, 올백각.
와, 플러스 90. 100. 도둑.
저기서 플러스 90 나온 거는 다이아블럭 2개 나온 거랑 다름없습니다, 진짜로. 와, 근데 나 엄청 잘 나왔는데? 나 올백이야.
어? 나 기본 럭키블럭 나왔다.
이건 안 봐도 올백이다, 이거는.
뭐야? 왜 이상하게 나왔지? 광물이 안 나오고.
와, 좋아요. 맞아, 여기 마지막에서, 저거, 썬고기 걸리면 썬고기 다 9개인데.
다 블럭인데 나? 거짓말이 아니고. 올백까지는 아니라도 한 7개?
허!
어떤 놈이지? 어떤 놈이 날 때리는 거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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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야! 뭐 하는 거야? 뭐야? <laughs> 야, 뭐야? 안 터지는데? 페이크인 거 알고 있었어?
당연히 알고 있었지, 난.
뭐야, 근데 저거 뭐야, 저건.
고수니까.
저건 뭐야?
저건 진짜야.
하지마! 야!
가짜야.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일로 와. 여기 있어. 복구 안 해도 돼.
예.
가자.
내 이럴 줄 알고 내가 만들어놨지. 아마 난 32개 해야지.
저거 내 건, 저거 내가 만든 건데. 오케이, 그럼 맞아, 맞아.
내가, 와,
이제 행운도 조절 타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행운도 다 조절 타임이 끝났고요. 저는 역시나 올백이죠. 아니, 시작하기 전에 가지 말라니까.
내 맘.
마, 역시 올백. 그 다음에 광물도 남았어요. <laughs> 어?
너 내 거다.
광물 하나 남았죠? 헤헤헤. 뭐. <laughs> 리신 성대모사.
형님?
아, 리신 흉내, 리신 흉내.
어디로 가야?
아, <laughs> 아이, 아유, 아유, 구려.
<laughs>
아유, 한번, 계속해, 계속해.
아!
계속해, 계속 하라고. 계속 소리 지르지 말고 하라고.
저걸, 아, 뭐, 나, 롤 안 해서 모르겠어. 저걸 아니면 백정백수.
야, 아, 그거 계속해, 계속, 계속, 계속.
이쿠!
아, 끝. 아, 알았어, 알았어, 여기, 여기.
뭐야?
아,
오, 아!
<laughs> 끝이야, 그게. 야도.
그래, 철.
네, 이제 럭키블럭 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눈이 없다. 봐봐. 이거 니 거야.
와, 눈 있는 애를, 눈 없는 애로 만드니.
이거 니 거야. 이거 니 거라니까?
완전?
내가 캔다? 얘 니 거야, 방금. 어?
<gasps> 야, 고마워! 알려줬어. 스이쿤 나와서 기본에서 그것도.
아! <laughs> 여러분들, 방금 제가 3개 캤거든요? 제가 이거 여러분들 되돌리기 하시면은 제가 분명 하나 캐고 여기 하나 멜리님 거 설치되어 있는 거 있었습니다. 이것도 이거 랑깨님 건데요 하지 말아주세요.
<gasps> 좋아요.
아, 링검 노말 오프사이저 나쁘지 않고.
뭐야, 이거. 아, 예. 양파같이 생긴 애가 나 시비 거네.
버섯모. 이거 오케이, 이거 쓰자. 조개 방울 껍질 이거 괜찮거든요.
헉! 마기라스 67렙?
뭐? 뭐?
야, 썬더, 왜 이래, 나 기본 럭키블럭에서 어떻게 썬더 스이쿤. 야, 진짜 기본 럭키블럭에서 아니야.
야, 니 오늘 <laughs> 너 무슨 꿈 꿨어, 오늘?
완전,
막 그런 거 있거든요.
돼지,
오늘 꿈을 꾸면은 무슨 특별한 꿈을 꾸면은 운이 좋다거나 그런 게 있는데 무슨 꿈 꿨어?
돼지 꿈.
돼지 꿈? <laughs> 그 꿈 나한테 파세요.
꿈을 팔 수 있어?
꿈을 팔 수 있어. 원래 그런 게 있더라고. 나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그렇다고 합니다. 아, 왜 나는 안 나오냐? 기본 럭키블럭에서. 피피다. 피피인가? 회복약이네. 아, 회복약
그거 다 운인.
쓰면 안 돼.
메타임.
케이시. 근육몬. 아, 딱히 막 좋은 애들은 안 나오네. 뭐하냐?
아, 뭐야, 얘다.
아, 키로로 하자. 스폰 포인트.
그래. 아야.
아, 뭐야, 이거.
너 왜 이렇게 잘 나오냐?
기술 할아버지다. 어! 어! 에이, 같이, 아, <laughs> 왜?
형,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와!
저리가.
기술 할아버지. 아, 아무것도 안 해요. 저 근데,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어, 근데.
여기 근처에서 캐지 마라.
할아버지.
근데 어떻게 써? 안 써지는데?
그래, 안 써지는 애 같은데? 봐봐. 비켜봐.
아, 안 써지는 애는 쓸모없어.
그래. 아! 아!
야, 이 신선 아니야, 신선?
비야! 야! 야! 피추가 41렙이야. 오메.
<laughs> 진짜 쓸모없다.
루카리오.
기본 럭키블럭 다 썼다? 야,
아, 기본 럭키블럭에서 왜 나는 전설이 안 나올까? 저번에는 한 번 나오던데. 왜 쟤처럼은 안 나오지 않아요? 멜리처럼 나오진 않아.
나 이거 그건 줄 알았어.
호뿌리.
뭐라 해야 되냐? 가지고 보고 그거 닮았잖아.
집게사장?
아니.
그럼.
그란돈, 맞아, 그란돈.
이게 뭐 그란돈이야! <laughs> 어디 세상에서 왔니, 너는?
얘 그거네. 박치기 하는 공룡.
맞아. 키롤. 아니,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 키롤 하면 되니까. 응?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 이제 저 기본 럭키블럭 다
왜냐하면 나는 마이너스 2, 2네?
캤고요.
마이너스 거에서도 이게 나와요.
니 마이너스 캤는데 저거 나왔다고? 뻥치지 마.
마이너스 저거. 마이너스 9인가? 나 기다려봐. 보고.
와, 진짜.
와우.
쟤는 운이 이상해요. 아니, 나는 내가 운이 없는 것도 아니고, 저건 제가 운이 없는 게 아니에요. 저게 이상한 거예요. 아니, 나는 왜 100,
나 100짜리 4개, 5개인데.
아니, 왜 나는 안 나와?
광물 좀 주이소.
아! 뭐야? 어? 야! 이로치다! 어? 야, 이로치 루기아야.
와, 배때기가 이상해.
와! 야, 이로치 루기아라니까? 이로치?
근데?
우와! 뭐야? 야, 와, 전설 이로치 처음 나와보는데요?
그래. 난 전설이 아니어도 이게 나와.
와! 야, 진짜라니까? 야, 진짜야. 전설 루기아야. 진짜야, 이거.
그러네.
이로치야, 내 거야.
적색 루기아, 적색 루기아.
오. 와! 오, 처음인데? 이렇게 럭키블럭이 나온 거 여러분들도 본 적 있습니까? 저는 다른 분들의 영상은 잘 안 봐서 모르는데, 와, 야, 쩐다. 야, 이거 혁명이야. 비켜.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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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여기 내 자리거든. 루기아 나온 자리. 여기 이로치 루기아.
알았어, 알았어.
어. 아, 진짜, 네. 아! <laughs> 야! 빨리 롱성 가져가, 이거. 아, 진짜 저거. 어?
왜 저래, 운?
뭔 운이 이저래. 니가 더 이상한걸?
난 여기서 안 캘 거야.
아, 뭐, 이거 필요 없지. 맞아, 이거 광물 나와도 필요 없죠.
아.
예, 하지만 멜리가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 제가 먹죠.
어?
<laughs>
하나만, 하나만 주소.
와, 야, 여기 있는 거 가져가.
아, 나,
됐지? 빨리 감사합니다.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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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싫어.
아,
아, 고마워. 감사. Thank you. 영어로 thank you.
야, 그러면은, 지금 칠색조 내놔.
칠색조?
응.
줘야 되나?
<laughs> 농담. 아니, 왜 이렇게 진지하세요? 아, 나 하나 남았네? 어?
<gasps> 야! 기모티티 마지막 남은 거에서 루기아가 나왔네요.
와.
고맙습니다, 형님.
나는 왜 이러지?
나 오늘 역대급으로 전설 많이 나왔어. 5전설.
오전설이라고? 아, 답이 없네요. <laughs> 아니, 깡패 전설 저렇게 나오나? 어쨌든 저는 그래도 오늘은 만족합니다. 이로치가 나왔으니까요. 야, 진짜 이로치야, 이거. 진짜라니까?
어? 5전설이 아니네? 3전설.
아, 야, 근데 진짜 이로치는 진짜 안 나와. 이거 야생에서도 그냥 잉어킹 이로치도 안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는 게 엄청. 와.
축하해.
어쨌든 그러면 이제 경험치 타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많이,
60짜리로 만드는 경험치 타임. 네, 그러면은 경험치 타임 다 했고요. 저는 루카리오가 레벨이 70인데 레벨 70인 이유는 마기라스가 70렙이어서, 멜리님이 갖고 있는 마기라스가 70렙이어서 이렇게 진행하면 합니다. 멜리님 알겠죠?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무도 모르는
아, 이로치 루기아 간다. 야,
루기아가 뭐지? 강철인가?
루기아가 뭐지? 아니, 루기아래. 썬더가 번개인 걸로 알고 있는데 번개가 뭐에 약하지?
와, 루기아, 저 루기아, 뭐지? 리로치니까 별표 뜨네.
<laughs> 우! 아!
응, 잘 가.
아!
넌 죽었어.
아! 아니, 왜 썬더가 아직도, 아니, 근데 썬더 왜 아직도, 어?
응?
응? 왜 썬더가 아직도 그걸 배우고 있어? 따세! 빠세! 안 돼! 루기아! 안 돼! 이로치라고.
빨리 한 방에 보내자.
아!
하!
와!
좋아.
루기아. 아, 내 루기아. 괜찮아요.
한 방에. 오케이. 아!
뭔 한 방이야. 뭔 한 방, 바위인데 전기가 안 먹히지. <laughs> 오케이. 어!
넌 죽었다. 이 거지 상무지.
아, 도망쳐! 아, 맞아. 어? 뭐야? 왜 한 방에 죽지? 너 뭐 했어? 무슨 길 썼어?
지진. 뿌사이저지. 뿌사이저가 노멀 아니야?
아니야.
벌레인가?
어, 벌레야. 딱 봐도 벌레처럼 생기지 않았니? 이 벌레야?
아, 그래? 야, 이, 응야. 어?
예!
으야! 아, 좀 약하네. 벌레한테 센 게 내 불꽃인 걸 알고 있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봐줘.
넌 죽었다.
안 돼, 제발. 빗나가 한 번만. 아! 아!
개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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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못해.
라이코였나? 제가 계속 번개랑 불이랑 헷갈려서 모르겠는데, 예. 맞는 걸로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얘 지금, 얘 라이코 기술이 쓰레기인데? 맞아, 얘 꺼내도 그냥 답이 없었구나. 가자.
잘 가라.
아, 효과 굉장한데 데미지 이만큼밖에 안 달아.
뭐하냐?
기술이 안 좋아서.
아이, 화상.
신촌역 해보자.
화상. 원시의 힘.
아,
아까우니까 원시의 힘.
괜찮아. 아,
저 뭐지? 전기인가 물인가?
전기야.
전기한텐 전기가 센데.
아니, 뭔 소리야.
아니야? 아, 근데 나 분명 그렇게 배웠는데.
어.
잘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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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쁜 자식.
화염으로 죽일 거야.
아, 어떡하지? 루기아 답이 없네. 아, 이거 잘못 꺼낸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요. 아, 잠시만.
아니야. 저 바위니까
제가 루기아가 물스킬이 있는 마인드로 제가 이걸 안 꺼냈어요. 아니, 스이큰 뭐야?
냉동빔.
뭐 해야 되지? 스톤에이지 계속 써야지. 어쩔 수 없다. 와, 효과가 굉장하대. 예! 아, 열광!
뭐하냐? 내가 이제 물인데.
알어. 근데 얘밖에 없잖아. 얘밖에 없다고.
마지막 어떻게 끝내줄까?
보내주세요. 집으로 보내주세요. 하늘나라 말고.
집은 안 돼.
아니, 집 할머니 집.
할머니도 안 돼.
할아버지 집, 그러면. 아니, 할머니, 할아버지 같이 살지.
할아버지도 안 돼.
아니, 왜 할머니 집 갈래요?
아니야, 왜? 안 돼.
아, 왜?
집은 안 돼.
아. 그럼 침대로 보내주세요.
빨리 한 대로 때려줘, 빨리. 아, 빨리 때려줘.
니가 안 때리니까 그러지.
나 때렸는데?
난 안 때렸는데? 아, 나 때렸는데?
나 때렸어. 대기 중도.
어, 무승부 수고. 오케이, 여러분들. 알았어, 일로와. 빨리 마무리하자. 스이큰 꺼내.
아, 스이쿤 기절했어, 나.
어?
아니네.
뭐야?
피 1 남았네. 과연 누가 먼저 때릴 것인가?
과연.
나 대기 중밖에 안 떠. 나 스이쿤 꺼내면 안 되나봐.
아, 그럼 스이큰 죽은 걸로. 오케이. 리자몽 힘내! 리자몽, 뭐야, 마그네스 딸피네. 리자몽 힘내!
야, 이거.
아! 그거 내가 뭐야! 아, 모래바람, <laughs> 아씨.
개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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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못해.
짜! 아니, 게임은 뭐예요? 예? 트레이너의 싸움이다.
개못해, 개못해.
아! 아!
에이.
아, 여러분들 이로치 루기아가 있었지만 정말 이길 수 없었죠.
깻모네 아직.
상대방이 너무 사기였어요. 어디?
날아올라.
아, 진짜. 아, 저거 맞추고 싶다. 진짜 엔더 드래곤 같아. 엔더 드래곤. 어? 와, 저거 맞는 건데? 튕겨내는 거 봐. 아니, 칠색조가 튕겨내네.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아쉽게도 졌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뭐야? <laughs> 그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아, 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뿅.